천천히.
천천히.
네. 됐어.
삼십 초, 삼십 초 됐어요.
시간은 괜찮아요.
던지래.
자.
와! 와, 나 다 뜯었어!
이 낙하산이랑 상자 박스를 같이 내려놨어야 됐는데 제가 먼저 내려놔서 좀 물이 많이 쏟아진 것 같아요.
너무 세게 나서 좀 안 된 것 같아요.
Believe. Believe. We can fly.
네, 이번 팀.
네, 다섯 번째 팀이에요.
팀. 그렇죠. 팀 이름이 뭐예요?
I believe I can fly요.
아, I believe
아, 저는
I believe I can
I can fly.
이거 할리 선생님, 할리 소장님,
fly.
본토 발음으로.
네, 본토 발음을 듣고 싶어요.
I believe I can fly.
아,
목소리를 깔아야 됩니까?
<laughs> 네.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랑 아들이죠?
예.
예, 아들이 몇 학년이세요?
지금 삼 학년이요.
삼 학년 아들에게 한마디 하고 바로 올라가죠, 우리가. 네.
하와이 가고 싶다.
아, 하와이.
하와이 가고 싶다.
하와이 그럼 가시죠, 뭐.
하와이.
네.
네.
나중에 아들을 장가를 잘 보내가지고 하와이 한번 다녀오세요. 네. 어머니한테 하와이 가고 싶다는데 어머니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다녀오세요.
예, 다녀오세요. 알겠습니다.
음.
아이가 무서운데 무섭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네요.
어, 용감한 아들 만드네요. 야.
아, 떨어뜨렸어.
오, 잘 내려간다.
어, 어, 어,
오, 잘 내려간다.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엄마가 놀랬어.
야, 야, 야.
엄마가 놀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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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아, 물이 쏟아졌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가요. <laughs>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해보니까 어때요?
이 주 동안 준비했는데 재밌는데요. 이 차전은 더 잘할 거예요.
열린 생각.
네.
열린 생각. 네. 아, 그렇죠.
예.
아.
사람은 항상 생각을 열린 생각을 해야지만이.
그거 아니고, 아이 이름은 바로 열리네요.
네.
세조 열린.
아, 진짜요?
우와!
네, 몰랐네요.
이름이.
네. <laughs>
누구의 아이디어세요? 아, 집, 저, 사모님의 아이디어세요?
예.
어, 사모님의 아이디어.
우와.
어, 대단하신다.
역시 열린
네.
예, 사모님이 그렇게 안 해주시면은, 어, 싫어하시던가요?
생각. 기대가 돼요.
그럼요.
아, 그래서. 알았어요. 좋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 주세요.
네. 네.
네.
또.
시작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시작. 자.
나. 된 것 같다는데.
됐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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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어, 오!
자, 잠깐만. 빨리 오세요, 어머니.
이창훈 씨.
이야.
그래요?
조심히 들어주세요.
예, 안에 공기를 충분히 가열했어야 되는데 그냥 떨어진 것 같아요.
자, 일곱 번째 팀 블랙버드.
네.
예.
자, 이건 어떤 원리로 만드셨어요?
아, 이, 그 완충장치를 달아서 충격을 흡수하게 만들었고요.
오, 어, 이게 나왔다 들어갔다 그러네요?
오.
네, 충격을 일단 땅에서 받으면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 땅의 충격을 얘가
네. 흡수해주고.
이야.
그리고요.
그리고 이걸로 아래 무, 이 정, 아, 아래 무게중심을 다 하기 위해 해서 아래로 내려가서 잘 떨어, 착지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이야.
바로 보죠.
올라가야겠네요.
네.
동생이 말 잘 들어요?
어쩔 때는 잘 듣고요. 안 들을 때도 있는데요.
아.
보통은 잘 들어요.
어.
안 들을 때는 뭐라고 해요?
때려요.
아, 요즘 아이들이 때려요.
아, 그러면은 우리 그 저 언니가 말을 엄마 말을 안 들을 때는 엄마는 어떻게 해요?
음, 때려요.
아, 때려요.
하와이 종이컵 낙하산 대회.
엄마 쪽에서 했죠.
터뜨리랍니다. 네. 어? 와, 완벽하다.
어?
우와, 물을 안 쏟았어.
물 안 쏟았어.
야.
밑에가, 밑에 뭘 달았는데 그게 약간 역할을 잘 못해준 것 같아요.
아, 아쉽네요.
학교가 대왕이라 그냥 세종대왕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
네.
아, 그래도요.
괜찮네요.
큰 뜻이 있어요.
이 아이디어는 누구의 아이디어인가요?
이거는 침대 광고를 보고 만- 네.
마트 가가지고 산 그 침대
아, 둘의 말이 지금 틀려요. 예. 이 친구는 마트 가서 샀대요.
이 친구는 어, 그냥 어, 침대 카바 뜯어가지고 저쪽에 마지막 배은영 친구가 마트에서 샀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바로 볼까요?
네.
예.
그 뭐 하고 싶은 얘기 카메라 보고 하시고 싶은 얘기 있어요? 친구들에게?
잘할게요.
어, 잘할게요.
알았어요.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주세요. 네. 우리가 교복을 입은 학생들의 모습을 보면요.
네.
정말 너무나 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다시 빨리 돌아가고 싶어요. 그때 왜 몰랐죠?
그때는 유진 씨 자체가 학생 같지 않은 키였기 때문에 본인도 학생인지 몰랐죠.
앞으로 와봐. 더, 더 앞으로.
어, 떨어뜨렸어요. 더 이상 못 나오겠다.
오, 오!
어, 와우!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와!
잠깐, 종이컵이에요. 종이컵.
잠깐만요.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점!
구십 점. 이야.
꼭 잘해가지고 대상을 타고 싶어요. 학교를 빛내는.
일 등 할 것 같아요?
해야죠. 꼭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EBS에서 특별히 기획한 종이컵 낙하산 대회.
네.
예.
자, 지금 점수를 저희가 한번 지금까지의 점수는 어떤지 어느 팀이 일 등인지 중간에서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볼까요?
네.
다빈치는 일 등 할 수 있고요. 도움을 주신 선생님을 위해 꼭 일 등 하겠습니다. 선생님 화이팅!
파이팅!
자, 우리 그 다빈치 팀인데요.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에서 따온 다빈치인가요?
네.
어, 그렇군요. 지금 근데 여기 위에는 좀 이게 비닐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종인 것 같은데 맞나요?
네, 한지예요.
어, 한지.
한지.
왜 한지로 했어요?
비닐하고 한지를 실험해 봤는데요. 한지랑 비닐이랑 똑같이 잘 떨어져서요. 더 이쁜 한지로 선택했어요.
아. 세 명의 함께한 아이디어예요?
네.
네. 세 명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어, 동글동글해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네.
자, 바로 보죠.
알겠습니다. 올라가 주세요.
네.
나왔어요.
이게? 네? 옆에서 보면 또 틀릴 수 있어요.
어, 자, 비켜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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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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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가!
자, 점수 오십 점이에요.
오십 점.
별로 나쁜 점수가 나오니까 좀 기분이 아쉬워요.
이게 순이에요.
권혁진 학생은 선생님과 이걸 만들면서 어, 어떠한 얘기들을 주로 많이 나눴어요?
어, 주로 어떻게 가볍게 하고 어떻게 무게 중심을 잡는 거 그런.
어, 그래요? 그럼 요거, 그, 요거 누가 설명 좀 한번 해주실래요? 어떤?
예, 제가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도 되겠습니까? 예, 어, 여기에 우선, 우선 여기 다른 낙하산하고 이게 이제 대칭적인 구조로 되어 있는데, 예, 공기가 분산이 되면서 이게 일정한 방향으로 낙하시키는 역할을 해요.
네.
이게 빗면이 징계요.
음, 음,
예, 그리고 등속 운동시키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 컵과 똑같은 구조로 여기다가 다시 예, 홀더를 만들었어요.
컵이 또 있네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빗면에서 내려가면서 이 마찰에 의한 완충 효과를 갖다가 아, 키우도록 만들었고요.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응원 화이팅 한번 보면서 시작하죠.
알겠습니다. 야, 근데 우리 여기 앞에 우람이 있죠?
네. 네.
우람이가 제일 잘 쳐요. 한번 박자, 박, 박자 박수 한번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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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짝.
Tell me, tell me, 테테테테 tell me. 오, 진짜 잘 치네요.
아, 이거.